준비되면 말씀해주세요. 저도 바로 가도 됩니다.
잠깐만.
프리드 끝나는데.
핏줄 끌게.
응.
프리드 쌓고 들어가야겠네.
잠깐만, 얘들아.
어, 프리드 육 스택. <laughs>
이거랑. 됐다.
바로 들어갈게요.
고고요.
고! 갑시다.
화이팅!
네.
<laughs> 떨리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Bind 걸면 프레이, 아, 뭐 프레이 킬게.
Bind 걸었어요. 파란 방 오세요. 자, 게이지 차면은.
오케이, 오케이.
일 되네. 다 깠어요. 오른쪽.
쉘 썼어?
좀 빨라요. 좀 빨라요.
이제 여기는
오십오 초 했으면 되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오십오 초에 써도 괜찮았는데 서버 렉 때문에 나중에 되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피하려니까 힘드네.
조금만 좀 쳐주시겠습니까? 누가 치는지 모르겠지만.
뭐 유큐리티인가?
<laughs>
<laughs>
잘 까네. <clears throat> 엄마, 나 마이크! 왼쪽.
아, 사라졌어.
세상에. 왼쪽.
아, 모르고 쓸샷 써버렸어. <laughs> 젠장. 크듬 칠 퍼센트 손실.
파란 방 쇠해야겠다.
보라방 쉘로 와주세요. 보라방.
아, 오케이, 오케이. 보라방. 이거 해지 받았냐?
괜찮아요. 여기, 여기 괜찮아요. 눈, 눈 네.
안전방이에요? 오케이.
오피. 오케이, 나이스. 까비.
아, 그러니까 저 조그만 깎은 줄 알았어요.
아, 난 나 안 죽, 안 죽은 거 아깝단 줄.
파란방 쉘 합시다. 일단 보고. 아직 남, 남았으니까. 까이셨네.
언제 죽었냐?
왜 이렇게 보공이 낮은 것 같냐? 기분 탓인가? 오른쪽.
아, 진짜 아깝다.
그쵸?
음. 조금 더 빡딜하면 될 것 같기도.
셋, 셋 다 평딜이 약한 직업이에요, 솔직히. <laughs>
불독 평딜 좋지 않나?
태어나실?
그런가? 오, 쉘. 오케이, 들어.
불독이 평딜 깡편인가? 그때보다?
그런가? 모르겠다.
아, 여기 닥사 쓰고 가만히 있으면 됐는데 피해 다니니까 힘드네.
<laughs>
그래, 여기서 캘까? 아니, 이 패?
네, 요, 요소 키시죠? 보라방 넘어가면 bind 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상방 컷. 넘어오시면 bind 걸게요.
보라방 왔음.
걸었어요. 와, bind 하나 띵 냈어. 개빡세네.
킹테리얼 폼.
봤어?
다들 어떻게 사셨대? 저는 그냥 넘어왔는데.
보라방 세.
오케이. 오른쪽.
오!
오호이.
<laughs> 묘기. 아, 좀 빡질하면 될 것 같은데?
네, 빡대라면 일일일 충분히 가능합니다.
헉, 세상에, 세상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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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무서워. 너무 아파.
아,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제발.
아주 비처럼 쏟아져 내리는데?
어우. 몇 스택이야? 사 스택이네.
좋아, 좋아.
미리 켜야겠다. 저 bind 없습니다. 아무나 bind 써줘야 돼.
내가 걸게. 아, 그래. 아니, 내가 걸게.
오케이.
정훈이 늦게 떠니까.
프레이 사십 초.
네.
아, 맞다. 어, 내가 먼저 할게.
오케이.
걸었어?
Fountain 가운데 깔았다. 와, 대박.
둘 다, 둘 다 갔어.
아,
전 무적이에요. 무적 끝났다.
태어나 해도 가능?
오케이. 썼어.
곧 시작?
거미줄. 삼십구 초. 맞아야 돼요. 스탠스 없는데 누가?
와! 죽을 뻔했다.
맞아야 돼요. 또 맞고.
Good.
오케이. 아, 해독가했다. 아, bind 제가 걸었어요. Bind.
아이고.
곧 시작할 것 같아. 아! 제발.
이거 시작하고 준 건가? 네, 오케이.
믿는다. 똥돼지.
맞아야 돼요.
어, 어깨 다 먹고 같아.
<laughs> 긴장하지 마. 누가 이렇게 긴장해. <laughs> 야, 너 Spec Up도 했잖아.
오케이.
들어와서
어, 몽골 등록됐어, 미친.
오, 좋아요.
대박. 개부러워.
독대 bind 할까?
Bind 있는 사람? 저, 나 없는데.
나 돌았을라나? 바로 bind?
아, 내 bind 안 놓고 왔다.
흰눈?
면
독이, 독대,
독대 걸까, 치고 갈까?
아, 독대.
독대, 독대.
네.
오른쪽에 fountain. 독.
독 오른쪽.
이닌.
오케이, 독 오른쪽. Bind go go.
야, bind cool이다, 씨.
내가 걸게.
응.
쉘 썼다.
걸었어요? 나 bind 있었네.
Good good.
야, 아까 실사님 거 보고 계속 맥댐 뜨는 거야. 그래, 아, 아까 윌 봤거든.
실사기에 맥댐 떴다고? 어. 어.
그래서 아씨, 왜 이렇게 세지 했는데, 규현이가 물어보더라. 나한테 원래 불도 저렇게 파스 좋냐고.
흰눈?
불도 봤어.
어.
근데
혹시 해도 가능한가요? 해도.
오케이, 오케이, 씀.
나도 맥댐이네.
아, 그랬어? 쓰네.
나이스.
아, 혈서 깝치지 마.
흰눈. 왼쪽에 계세요.
어, 나, 나, 나.
왼쪽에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흰눈.
Fountain 왼쪽에 있다. 그때 돌았다고?
흰눈? Bind 가능?
나 왼쪽.
오케이, bind 걸게요. 걸었어요?
쉘 씀.
밀리는 거 저거, 오, 아파, 아파, 아파. 아우, 깜짝이야.
쉘 썼어, 쉘 썼어.
오케이, 오케이, 하긴. 저거 밀리는 거 뭐냐고, 진짜. <laughs> 흰눈.
어, 여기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나 없다, 게이지가.
풀 수 있을 때 좀 풀어주세요.
나 왼쪽에 하나?
랩.
오케이.
<laughs> 나 펫도 안 끼고 왔네.
흰눈.
펫 끌려니까.
저 무적, 무적입니다.
아란 무적 섞여줘.
나 아직 노데카야, 근데.
세상에 잘하네.
흰눈?
나 칠.
나 오른쪽에 있을게.
예.
돼지 오른쪽, 왼쪽으로 가. 왜 내가 제일 독이 많냐? 딜도 안 하는데.
하나밖에 안 돼. 아, 해독 가했어. 저, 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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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암살, 암살했어.
바인드 한 번 해도 되지 않을까?
암살. 암살. 응? 뭐라고?
바인드 한 번 해도 되지 않을까?
어, 프레이 돌았다.
예, bind 가능. 아무나 써주세요.
그럴까?
저 없음? 음.
고세요.
나 걸게.
어?
극딜이 없다. 독.
나다. 나 오른쪽에 있을게, 돼지야.
오케이. 다음 흰눈입니다.
야, 힐 졸라 잘 들어가지 않냐?
응, 좋아.
대답 끼죠?
그런 거 없다.
그런 거 없다고? 그럼 깨, 그냥.
조져!
어, 깨, 살아! 어!
어, 나 드랍길에서 드랍 끼고 있었는데?
아, 아, 이거 <laughs> 보상 없는데, 이러면?
누구냐?
보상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뭐 떴어?
안 보이는데?
먹어, 먹어.
너무 횡한데?
누가 먹어? 저기, 어, 민수님이 먹어.
민수가 먹을래?
세상에 없어? 좋은 스타트다.
와, 노득 실화냐?
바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죄송, 이런. 아, 미안하네, 이런.